바엘 쟁 준비합시다. 팔 서버. 팔 서버 모이세요. 칭호 다 바꿔. 칭호. 각인, 도핑. 자, 우리 맵 열어. 맵 열어. 삼, 이, 일 하면 사구 갈 거야. 사구 삼, 이, 일, go 날러.
사구역, 사구역. 사구역 좀 많아요.
아니, 별로 없어. 와서 그냥 덮어줘. 내가 존나 뺑뺑 돌려왔거든? 애들 좀 잡아줘.
왼쪽에 바로 오래 있어요. 왼쪽, 왼쪽 밑으로 볼 거예요. 왼쪽 밑으로.
나 왔어.
나고요. 왼쪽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 형들. 라인 내리자.
우레 봤어? 내려와봐, 아래로. 우레 보고 내려와봐. 우레 커. 일곱 시 그대로 밀어, 그냥.
공사, 공사.
동자. 피면. 그 텔지 지켜, 텔지 지켜. 소닉 형이랑 메인만 아래 와서 동자랑 구샵 봐봐. 우레도 있어. 내려와봐. 우레 봐봐, 이거. 허브광.
다른 형들은 탈퇴 거예요. 탈퇴 거야.
다른 형들은 다 텔지 대기. 우리 여기 지금 동일이 쪽에 있는 형들만 와. 다시 사구 쪽으로 내려가자, 우리도. 자, 사구, 사구. 돋보기 눌러, 돋보기 눌러. 우레 봤어. 열한 시 쪽 우레 침묵.
올해 열한 시.
피면 때려 올리고.
자, 탈지, 탈지,
소닉 형이랑 우레 쪽으로 붙어줘.
끌었어, 우리 끌었어. 우리 컷, 우리 컷.
우레 컷, 우레 컷. 바로바로 날라와. 돋보기 눌러서. 서있다 잘리지 말고. 자, 이동할게요. 이동해. 우리 보스 그림 기준 열한 시. 우리 이거 보스 관심 없어. 얘들 죽여 좀 놀자. 이거 이따가 try 할 때 쫄 하나 누가 돌려야 되나? 누가 할래? 나 컨트롤 잘한다. 이거 쫄을 누가 데리고 돌지? 내가 데리고 돌아야 되나? 혼더가 보스를 좀 센스있게 어, 열한 시 쪽에다가 해서 우리가 딜을 할 때 딜을 하고 뺄 때 빼고 뭔 말인지 알지? 이거 어글 잡고 여섯 시 쪽에다가 박아놓고 있어. 우리 여기 그 맵 보면 보라색 포탈 있죠? 일곱 시 쪽에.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서 보스질 살살 하다가 애들이 어차피 오른쪽 아니면 왼쪽에서 오니까 여기서 딜 넣자. 애들 들어오게 해도 돼. 죽이는 게 목적이니까. 어차피 우리 여기서 사고로 못 날아가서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전방 형들만 일곱 시 라인 대기. 애들 바로 왼쪽 아래 왔다. 뒤에 형들 자, 칼 보스 칼 풀어봐. 다 풀어봐. 다 풀고 말타. 일곱 시 쪽에 있어. 여기 아랫길로 갈 거야. 아랫길로. 두 갈래길 아랫길이야. 말타. 살짝 나와서 말타 하면 돼. 살짝 나와서 말타. 살짝 나와서. 고고고고고. 세레 올려. 세레 빠졌다. 들어가자. 쭉 내려가야 돼.
그래.
나와줘. 나 막고 있어.
앞으로 나갈게요, 형들. 앞.
음, 나 배려했다. 다시 들어갈게. 텔 타는데 너무 멀다. 애들 세레 없어. 밀어야 돼. 사구로 다시 오세요. 나갔다가 사구로 와.
태준.
애들 세레 딱 빠지잖아. 그럼 그냥 박아. 어차피 쟤네가 뒤져도 더 뒤져. 그거 뭐 너무 살라고 하지 마. 온다. 세레 올려.
자, 앞에 왔어요.
우레 피면. 어우, 씨.
왼쪽에, 왼쪽에 오래, 왼쪽에 있어요.
나왔어? 우레, 우레, 우레. 가자. 밀면 돼, 밀면 돼, 이제.
쭉 따라갈게요, 형들. 쭉 따라갈게요.
와, 저 그동안 떴거든요?
오른 형들 상고. 바로 보스방으로 갈게요. 바로 보스방으로.
우리 여기 사고 쪽 온정도 빼. 이거 애들 처음에 들어오면 개떼형 형이 세레를 먼저 써봐. 애들 나만 치고 들어오니까. 형 끝나면 그 맞춰서 그 다음 거 내가 세레 쓰게. 아니, 또 일곱 시에서 오네요. 안에서 하시죠, 똑같이. 자, 세레 올려. 앞에 오래. 이거 세, 피면 세레야.
오른쪽 보스 한번
그래서 이제 칼 걸어. 우레 보이면 땡겨주고. 이겼어, 이거. 아, 씨발, 내가 땡겨주고.
나가지 마요.
아, 캐리한데. 애들 들어올 거야, 나 넘어가서. 바로 애들 보이지? 바로 세레 키고 스킬 박으면 돼. 왔다, 세레 올려. 뭐야, 미끼야? 근데 애들이 시간이 없어, 쟤네가. 애들 인원이 점점 준다. 이게 월드쟁보다 스릴 더 있는데? 존나 재밌는데, 씨. 왔다, 아래. 애들 또 나 끌라 할 거야. 애들 세레야. 우리도 세레 올려. 이제 밀어야 돼. 애들 세레 빠졌잖아. 그만 빼고.
윈터, 윈터.
우레랑 이런 거 땡겨봐. 우레 땡겼다.
우리, 우리, 우리 오래. 우리 와 있다.
우레 피면 끝까지 봐. 나 세레 키고 들어갈게. 아, 세레 씹혔다, 씨. 우레 한번 땡기면 끝나? 굿샷도 피면 빠졌어. 밀자. 내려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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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봐.
불사, 불사, 죽을 수 있다.
공작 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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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그냥 와봐.
야, 우리 두 명, 우리 두 명이야.
근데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우리 우리 들어가줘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우리, 우리, 우리 끝까지.
들어가서 칼질.
우리 끝까지. 우리.
우리 선수가 진짜
컷이야 컷.
형들 사고 쪽으로 밀면서 갈게요. 밀면서. 밀면서 갈 거예요. 밀면서.
밀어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올라가자. 자, 준비해봐, 준비해봐. 여기 여기 밀고 잠깐만 사구 포탈 쪽으로 와봐. 보라색 포탈 쪽으로 와봐. 애들 이제 시간 없어. 애들 많이 죽었어.
큰 거 줄게. 큰 거. 들어오는 거 우리. 공짜, 공짜 볼 수 있나? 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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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래.
우레, 우레, 앞에 우레 끌렸다, 우레.
우래.
우레 커, 우레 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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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사구까지 밀고 보스방 돌아올 거야.
진짜. 진짜.
너 더 내려와 형들. 나 다 맞아주고 있잖아.
여러분들 빼지 말고.
바로 보스방 갈게요, 형들.
올라가자 밀었으면.
바로 보스방.
이게 내가 형들 고해서 나가라고 했을 때 먼저 맞고 나오잖아. 그럼 나보다 형들은 앞으로 나가야 돼. 내 뒤에 있는 게 아니고. 우레 세력 없어서 우레 땡기면 킬이야 이거. 조심 조심. 우레 땡겼다.
우래, 우래.
부사 부사 빠졌어. 다음에 땡기면 킬이야. 나가지마. 잘하고 있어 지금. 이 보스방 들어와서 그냥 뒤지는 얘네는 뭐하는 애들이야? 한 세 번 막으면 끝나요? 애들 왼쪽에서 온다. 자, 스킬 그만 쓰고. 장판.
아,
우레 열한 시.
맞게. 버프가 컷이야. 시작, 시작,
우레 컷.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네임드 어글자들 다시 체킹해. 내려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오케이, 내려가자. 오케이, 내려오, 내려, 내려, 내려갈게요. 얘네 메인 두명 잘렸으면 내려가자.
없어요. 내려가세요.
내려오면 돼, 내려오면 돼. 애들 치료 많이 걸어놨어. 죽여버려, 다 죽여.
자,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확인. 그리고 도경이 이런 거. 들어온 거 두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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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도착 봐봐.
또 와주시고.
도착. 도착 빠졌고.
우레 봐봐. 우레 우레 우레.
우리 우리.
나 물고 온다.
우리 안쪽까지 들어왔어요.
우리 정주.
자,
우리 오른쪽.
컷.
우리 컷.
그래서
라인업.
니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응? 에이 새끼들.
허브가 아웃인데, 허브가 몰라.
어,
허브가 좀 보지 마. 허브가 원래 우리 하던 대로.
컷, 시작.
부셔 볼 수 있나? 부셔
굿샷 봐봐. 굿샷.
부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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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기다려, 우리 천천히 해도 돼. 땡기기만 해, 지금. 나이스 뽑아.
이거 이거.
개지렸다, 방금. 누구야, 이거. 우레 봐, 우레 봐.
우리 보는 중. 우리 곧 간다.
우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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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레. 우레 컷.
우리 거, 우리 거.
자, 나갈게. 쓰리, 투, 원, Let's get it. Go. 나와, 나와, 나와.
덮어주자, 덮어줘.
네, 같이 내려가죠, 같이 내려가죠.
덮어줘야 돼.
자, 여기 좁은 데까지만 그만. 이제 그만.
어, 이제 정착, 정착 필요하다, 이거.
자, 애들 마지막 발악이다.
애들, 애들, 애들 남봉만 지켜. 아, 남봉만 지켜, 우리.
애들 마지막 발악이야, 이거. 낭만복만 지켜.
남봉만 지키면 돼.
다 재워놨어. 애들 봐.
우리 컷이야. 오케이, 공짜, 공짜, 공짜 보는 중.
곧 딜하자, 이제.
세상 넘겨달래.
어, 나이스.
아, 신화템이 안 나왔다, 까비. 봐봐, 내가 딱 두 시간만 놀자 했지. 딱 두 시간 놀았잖아. 됐어, 이러면. 수고하셨어요. 아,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그가 근래 쟁했던 거 중에 이게 제일 재밌어.